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말에 출시한 조말론 피그앤로터스플라워 코롱과 사이프러스앤그레이프바인 코롱 인텐스 두 가지 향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매번 창의적인 컨셉과 새로움으로 출시 때마다 주목을 받는 조말론에서 이천이십 년 가을과 겨울 컬렉션 로스트 인 원더라는 타이틀로 향수를 출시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조말론 작품은 조말론의 향수 디렉터 셀린 루가 전설적인 정원에 관한 전시에 방문했을 때 영감을 받아 탄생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바빌론의 공중정원을 알고 계시나요? 제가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이번 향수의 배경이 바로 바빌론의 공중정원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첫 번째 작품 피그앤로터스플라워 코롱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무화과와 연꽃이 주인공인데요. 조말론은 이 향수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고대 공중정원 전설 속 반짝이는 연못, 그 수면 위를 스치듯 피어난 달콤한 연꽃, 물기를 머금은 섬세한 꽃잎이 그늘진 통로를 따라 미끄러지듯 닿은 곳에 서있는 울창한 무화과나무, 과즙을 가득 머금은 무화과의 향과 연꽃이 만나 light floral 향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놀리 향이 더해져 풍성한 공중정원의 대미를 장식합니다. 이 향수의 배경이 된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기원전 오백 년경인데요. 당시 공중정원엔 물이 흐르고 있었고 다양한 식물들로 잘 가꾸어져 있던 멋진 곳이었습니다. 당시 왕이었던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는 순결한 연꽃을 좋아했었고 영양분이 풍부한 무화과는 고대에서 매우 귀하게 여겨지는 별미였다고 합니다. 이 향수에 고대 바빌론의 공중정원을 어떻게 담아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두 번째 작품 사이프러스앤그레이프바인 코롱 인텐스는 사이프러스 나무와 포도 덩굴이 주인공입니다. 조말론은 이 향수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푸르고 울창한 수풀에서 펼쳐지는 축제, 고대 전설 속 공중정원의 광활한 테라스와 고결한 아치형 구조물에 활기가 더해집니다. 조각같이 서있는 사이프러스 나무의 신선하고 aromatic한 향이 포도 덩굴의 우디한 노트와 만나 주변 공기를 가득 채웁니다. 이 파릇파릇한 향에 엠버 베이스가 더해져 깊이를 더하고 더욱 대담한 향을 완성합니다. 이 향수는 숲의 느낌을 잘 느낄 수 있는 푸제르 어코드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대략 향의 느낌을 보니 첫 번째 작품 피그앤로터스 플라워는 여성적인 느낌일 것 같고, 두 번째 작품 사이프러스 앤 그레이프바인은 남성적인 느낌의 향수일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두 가지 향수는 가까운 조말론 매장이나 조말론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번 새로움과 창의적인 컨셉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는 조말론의 새로운 작품 같이 시향하러 가보실까요? 지금까지 조말론 피그앤로터스플라워 코롱과 사이프러스앤그레이프바인 코롱 인텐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다양하고 새로운 향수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